이 살아있네.
竜神の剣をくれ。
아트TV.
오케이. 네, 안녕하십니까, 아트티비입니다. 오늘은 영덕 해루질을 하기 위해서 용문 형님, 자, 버디부터 한번 소개하겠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자, 오늘의 버디는 맛동산입니다. 평소 오프닝을 계속 따라하면서 놀리고 하는데 저랑 똑같다고 하는데 하나도 안 똑같죠. 자, 먼저 입수해서 지금 뿔소라랑 그 키로급 피문어 한 마리를 이렇게 잡았네요. 그리고 해경이 출동해서 다음 포인트로 이동합니다. 자, 물질 시작합니다. 첫 번째 포인트는 해경한테 들어가자마자 쫓기고 제가 좀 늦게 갔죠. 쭉 내려가 봅니다. 두 번째 포인트 내려가 보니까 피문어 한 마리가 미역 사이에서 이렇게 춤추고 있는데 요걸 잡아 올립니다. 근데 보니까 오호, 새끼 피문어 한 마리를 이렇게 깨물었습니다. 불알이 깨물려가 터져가지고 지금 불알에서 지금 계란이 지금 터져갖고 나오고 있네요. 먹물이 지금 <laughs> 오호, 지금 다리도 몇 개 뜯기고 그래도 희한하게 먹물을 뿜으면서 잘 도망가고 있는데 부디 뭐 십 킬로그램로 이렇게 커서 잘 봤으면 좋겠네요. 괘씸하면서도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어쩔 수 없죠. 약육강식의 세계다 보니까 약하면 물어 뜯기고 잡아먹히는 게 문어의 세계인 것 같습니다. 자, 잘 가라. 싸우지 말고. 자, 그리고 이 컬을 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음, 내려가 보니까 저기 돌틈 사이에 뭐가 보이네요. 자, 이것도 피문어입니다. 피문어인데 이것도 뭐 기준치 이하죠. 이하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잡아서 펼쳐보니까 기준치 이하여서 돌려보냅니다. 먹물을 쭉 뽑으면서 잘 내려가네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컬을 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내려가 보니까 음, 저기 하나 기어다니는 게 있네요. 보니까 피문어인데 하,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기준치가 좀 못 되는 것 같습니다. 희한하게 위쪽으로 올라왔는데도 좀 실망스럽네요. 그래서 이렇게 문어 꽃을 펼쳐보고 그래도 사지가 멀쩡한 걸 보니 기대가 됩니다. 아무튼 커서 보자. 돌려보내는데 오호, 뭐 떨어지지도 않고 가기 싫은가 봅니다. 와, 그래도 떨어졌네요. 이렇게 먹물을 쭉 부으면서 멋있게 퇴수합니다. 깊게 잠수해서 들어가네요. 자, 저게 저게 뭐죠? 저게 지금 수심이 한 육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보니까 위에서 봤는데 어마어마합니다. 사이즈가. 제가 이때까지 뭐 감시나 뭐 이런 거 다른 거 오자 정도 봤는데 그거와는 비교도 안 되죠. 그래서 위에서 보는데 와, 저 놀래미 같으면서도 놀래미가 아닌 게, 왜냐면 약간 떠 있는 것도 그렇고 보니까 지느러미가 보니까 감성돔이나 뭐 돔 종류는 아닌 것 같고 저게 뭔가 싶어갖고 한참을 봤습니다. 저 잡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다가 이제 뭐 어쩔 수 없죠. 일단 내려가 봐야 되니까 이 컬을 하고 내려가 봅니다. 쭉 내려가 보는데 다행히 그래도 양박사의 갈고리를 갖고 와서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래서 두 손으로 야구 빠따 잡듯이 잡아서 튼튼하죠. 대가리를 대고 한 방이면 한 방이다 한 방. 자, 가지야! 자, 때렸는데 튕, 안 뚫립니다. 튕겨져 나왔습니다. 뭐 눈깔이나 입이나 뭐 이런 약한 부분에 걸렸으면 그래도 다행인데, 그래도 도망가는 거 원체 크니까 빨리 도망을 못 가고 이게 옆구리 배때기에다가 일단은 이게 갈고리 훅을 심었습니다. 심어서 지금 가랭이 사이에 끼고 어, 손을 이제 아가미에다가 집으려고 하는데 어허 지금 퍼덕퍼덕거리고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지느러미에 몇 대 쳐맞고 아 볼트기 몇 대 맞은 것 같네요. 그래서 뭐 얼얼하게 뭐 이렇게 뭐 정신 멍합니다 지금. 이래 안았는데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이거 놀래미는 아닌 것 같고 이게 그 지금 가까이 보면서도 이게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설마 대구였을까? 대구는 알고 있었지만 이래 수심이 얕은 데 있을까 하고 허탄하네요 진짜. 자, 그렇게 삼십 분을 지났을까 또다시 봅니다 이놈을. 그 근처에서 요렇게 중층을 이렇게 유유히 다니고 있는 이놈을 보는데 아 한참을 생각합니다. 옆구리에 상처는 있고 아마 힘이 좀 빠진 것 같기도 한데 아 저걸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이래 할까 저래 할까 막 잡을 수 있을까 과연 잡을 수 있을까 한참을 생각합니다. 자, 이 컬을 하고 쭉 내려가 봅니다. 자, 너만 믿는다 양박사의 갈고리. 자, 야구 빠따 잡듯이 잡아서 때립니다. 아가리에 걸렸습니다. 자, 걸려서 순식간에 멱살을 잡습니다. 다리에 끼고 올라탔죠. 올라타고 멱살에다가 왼손으로 잡고 그리고 주둥이에다가 갈고리를 심습니다. 깨미 깨듯이 깨서 자, 제압했네요. 아싸. 아따 정말 사이즈 좋죠. 인터넷을 뒤져보니까 대한민국 낚시 그 기록이 백십오 센티미터인가 그렇더라고요. 아, 근데 메다 넘는 걸 잡았다니. 자, 오늘도 어김없이 사용할 칼은 티타늄 칼입니다. 티타늄 칼로 뚝배기에 정수리 뼈를 건들지 말고 양옆에 그 정수리뼈 바로 옆을 찔러서 뇌를 파괴시킵니다. 그래야지 덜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가랭이 사이, 사타구니 사이에다가 이렇게 평생 대구를 타고 다닐 줄이야. 대구를 사타구니에 끼고 이렇게 아가미를 멱살 잡고 이렇게 정수리를 찔러서 뇌를 파괴시켜 즉사시킵니다. 자, 반대편에 정수리 뼈를 피해서 반대편 쪽도 찔러서 파괴시킵니다. 이렇게 죽여놔야지 그래도 데리고 다니기 편하죠. 잡긴 잡았으니까 이제 뒤처리를 해야죠. 버릴 수는 없죠 또. 자, 이렇게 아가미를 찔러서 방해를 하고 그리고 옆으로 한번 싹 봅니다. 아따 사이즈 큽니다. 자, 이렇게 얼추 보니까 이, 사, 육, 팔, 십, 한 미터까지 바라볼 수 있습니다. 정확한 건 나중에. 자, 맛동산이 멀리 있다가 다시 옵니다. 오는데 굉장히 웃죠.
몇 마리 잡았어? 몇 마리 잡았어?
돌고래 두 마리. 돌, 돌 두 마리.
자, 맛동산의 조과를 봅니다. 돌문어 팔 자리도 없는 사 킬로그램 오버, 그 다음에 이 킬로그램 오버 두 마리를 잡아서, 그리고 대구도 육십 센티미터짜리를 인근에서 또 잡았습니다. 희한하게 대구가 또 얕은데 올라오네요. 자, 그리고 맥살을 잡고 이렇게 쭉 내려가 봅니다. 대구 맥살을 잡고 이 매단 없는 거를 맥살을 잡고 덕다이빙해서 굴문어를 뒤져보지만 뭐 없습니다. 뭐 굉장히 힘들죠. 이게 지금 한 시간가량 포인트에 왔는 건데 지금 돌아가는 일도 굉장히 큰 일입니다. 지금 이걸 끌고 또 역조류를 뚫고 가야 돼가지고 굉장히 걱정이지만 꾸준히 나가봅니다. 아, 딱 갈 길이 멉니다. 오늘 그냥 심하게 해야겠네요. 자, 이렇게 돌아가 봅니다. 자, 집에 와서 줄자를 재봤습니다. 메다 삼 센티미터 나오네요. 아따, 양박사가 우리 한 살아 했습니다. 그리고 박스의 무게 삼 점 사오, 그리고 총무게 십삼 점 오오, 딱 십 킬로그램 조금 넘네요. 자, 그렇게 소분해 봅니다. 야, 칼 이빨 다 나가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와, 진짜 많이 나오죠. 여섯 봉다리, 일곱 봉다리 정도 나오네요. 일곱 봉다리. 소분했는데 일곱 봉다리. 지리를 끓여봅니다. 국물 시원하게 해가지고 지리를 끓여가지고 소주 한잔 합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죠. 대구전! 전을 붙여가지고 찌짐이죠. 찌짐 붙여가 소주 한잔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어떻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